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는 게 우리 모두의 소망이죠? 오늘은 콜레스테롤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쉽고 따뜻하게 풀어드릴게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콜레스테롤 이름은 많이 들어봤지만 정확히 뭘 하는 녀석인지 궁금하셨을 거예요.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을 구성하는 아주 중요한 성분 중 하나랍니다. 세포막도 만들고 호르몬도 만들고 소화액도 만드는데 꼭 필요해요. 마치 집을 지을 때 시멘트나 벽돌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콜레스테롤에는 좋은 콜레스테롤과 나쁜 콜레스테롤이 있다고 하죠. 마치 우리 편과 적군처럼 나뉘어 있는 것 같지만 사실 둘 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존재랍니다. 다만 나쁜 콜레스테롤이 너무 많아지면 혈관벽에 쌓여서 혈관을 좁아지게 만들 수 있어요. 좁아진 혈관은 마치 꽉 막힌 도로처럼 혈액이 잘 흐르지 못하게 해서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죠. 반대로 좋은 콜레스테롤은 혈관 청소부 역할을 해서 혈관벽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간으로 데려가 없애주는 아주 고마운 존재랍니다. 흔히들 나이 들면 무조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어르신들의 경우 콜레스테롤 수치가 너무 낮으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답니다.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의 여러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기 때문이죠. 마치 밥을 너무 안 먹으면 힘이 없는 것처럼요. 또 콜레스테롤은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것도 오해랍니다. 콜레스테롤은 생명 유지에 꼭 필요한 요소이고 부족하면 여러 가지 건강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혈압 조절도 안 되고 소화도 잘 안 되고 심지어 우울증까지 올 수 있다니 정말 놀랍죠? 그렇다면 콜레스테롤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자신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죠. 규칙적인 운동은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주고 기름진 음식은 피하고 채소와 과일을 많이 드시는 것이 좋답니다. 혹시 의사 선생님이 약을 처방해 주셨다면 꼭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에 드셔야 해요. 콜레스테롤 약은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으니 꼼꼼하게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어르신 여러분, 콜레스테롤 관리는 획일적인 기준이 아니라 각자의 건강 상태에 맞춰서 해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년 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콜레스테롤에 대한 오해는 풀고 건강한 습관을 실천해서 활기찬 노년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떠세요? 오늘부터 당장 가벼운 산책이라도 시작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공유 부탁드립니다. 어르신들의 팔팔한 인생을 위하여 응원합니다.